요약하자면은 성은 악하다기보다 식색밖에 없어. 천은 사람과 분리돼서 물리학적인 법칙을 따라 생물학적, 물리학적으로 세상을 봐. 그렇기 때문에 문제가 생겼을 때 예라고 하는 굉장히 그 훌륭한 분들이 준 어떤 계가 되는 거죠. 이걸 통해서 이제 의롭게 공동체 의롭게 배분을 해. 근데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고 생각을 해보면 인간도 메타적인 인간이 있고 다른 길을 걷는 인간이 있고 그리고 하늘에도 아주 아름다운 질서가 있고 이런 것들을 많이 고민하시지 않았을까. 왜?